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로 십사 절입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나무처럼 계속 성장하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기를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믿음은 마치 씨앗을 뿌리고 키우는 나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씨앗을 하나님의 뜰 안에 심고 그 위에 말씀의 물과 영양분을 지속적으로 줄 때 종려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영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지만 지정의로 구성된 우리의 혼은 매일 말씀을 먹고 자라가야 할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완고한 마음을 버리고 말씀을 온유한 심정으로 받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며 결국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성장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맞는 꿈과 비전을 허락해 주시고 지속적으로 꿈과 목표를 향해 앞으로 전진하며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꿈이 성취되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마치 씨앗이 큰 나무가 되기까지 엄청난 시간이 흐르는 것과 같은 이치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주신 꿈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요셉도 또 다윗도 어릴 때부터 꿈을 꾸었고 삶의 힘든 과정을 오랜 기간 겪으면서도 꿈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지금 꿈을 향해 걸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면 하나님의 뜰 안에 심어진 나무처럼 하나님의 전을 결코 떠나지 말고 더욱 견고한 믿음 위에 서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는 삶을 살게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잎이 청청하고 결실이 풍성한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의 뜰 안에서 날마다 번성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시간이 흘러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게 하옵시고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백향목과 같이 곧게 뻗어 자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